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투자론 우리가 지렛대 효과에 관련된 계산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교재 208쪽이 되겠죠. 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자 유현진이 다음과 같이 순영업소득이 4억 원입니다. 순수익 4억 원인 주택을 20억 원에 구입을 하여 임대주택 사업을 한다고 가정하자. A와 B의 투자 대안에 대한 자기자본 수익률. 여러분 자기자본 수익률은 지분 수익률인데 단 임대보증금은 없다고 가정하고 원금 만기 일시상환 조건이다. 여러분 원금 만기 일시상환이라는 것은 대출금은 만기 전에 갚고 매 기간 이자만 갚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지분 투자액 A를 볼까요? 자, A를 보게 되면은 자, 2번 문제에 우리가 우선 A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에 있어서 우리 자기자본 수익률은 지분 수익률인데, 자, 여러분 항상 이 지분 수익률 계산 문제 작년에도 출제했지만은 공식은 꼭 알아야 돼. 24회 시험에는요, 계산 수식이 지문에 나왔고 또 계산하는 문제는 또 작년에 또 나왔습니다. 지분 수익률은 투자한 자기자본, 이 투자한 자기자본 지분이죠. 이 자기자본에 대해서 이 지분에 대한 대가, 자기 자본에 대한 대가인 이 지분 수익과의 비율인데, 이 지분 수익은 세전 현금 수지를 말한다는 거. 자, 세전 현금 수지. 그래서 여러분이 2년 전에는 자기 자본에 대한 세전 현금 수지인데 시험에 이걸 순영업소득으로 출제했습니다. 2년 전에는. 그래서 틀렸죠, 그 지문이. 그러면은 이 세전 현금 수지 승수와 관련해서, 자, 그러면은 이 세전 현금 수지는 순영업소득, 순수익이죠. 순영업소득 순수익에서 우리가 부채 서비스의 원리금 상환액을 빼야 되는데 지금 대출금은 만기 전에 갚니까 이자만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자기 자본이 얼마죠? A에서 A에서 자기 자본 지분 투자액 20억이 나왔습니다. 자, 지분 투자액 A에서 20억 원이 나와 있고, 자, 그러면은 지분 수익 세전 현금 수지는 얼마냐? 자, 여러분 저당 투자액 제로죠. 자, 그러면 순영업소득은 지금 문제에서 4억 원이 나와 있거든요. 순영업소득이 4억인데 여러분 부채 서비스의 원리금 상환액에서 저당 투자액 대출금이 제로면은 이자도 없잖아요. 제로죠. 그럼 곱하기 100을 해주니까 얼마죠? 5분의 1이죠. 5분의 1 곱하기 100이니까 몇 프로? 20%다. 그래서 A의 지분 수익률은 20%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이 세 개의 정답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중요한 겁니다. 좀 줄여야 돼, 선택지를. 그러니까 B를 보니까 이 B를 봤더니 이때 자기 자본 수익률은 얼마냐 얘기겠죠. 자, 자기 자본 얼마죠? 지금 자기 자본 지분 투자액 4억 원이 나와 있습니다. 4억 원에서 순영업소득이 얼마죠? 지금 순영업소득이 4억 원인데 부채 서비스액에서 원금은 만기 전에 갚으니까 이자만 갚으면 돼. 저당 투자액 대출금이 16억 원에 우리가 연 이자율 몇 프로? 6%가 주어졌지. 6%. 6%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자, 6%를 곱해주면 얼마예요? 우리가 1억에 6%, 1억에 6%, 600만 원. 66, 36, 360, 900, 그러면 얼마? 9,616억이니까 9,600만 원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것은 4억에 여기 요 값이 9,600만 원이니까 4억에 9,600만 원 빼겠지. 그러면 3억 400만 원? 예? 3억 400만 원 곱하기 100을 곱해주는 건 퍼센티지로 가는 거죠. 그러면 4억에 3억 75%인데 4억에 400 하니까 1%죠. 그러니까 얼마? 76%가 되겠네요. 76%. 따라서 2번 지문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지분 수익률 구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잘 이해를 해 두셔야 되겠고, 그리고 3번 문제 한번 봅니다. 다음 투자 대안에 대해서 틀리게 기술한 것은 어느 투자 대안에 투자할 경우에 6천만 원의 순수익이 발생한다고 한다. 이 투자 비용은 지분 투자액은 1억 원이고 저당 투자액 대출금은 2억 원이다. 단 저당 이자율은 연 10%이고 상환 조건은 원금 만기 일시 상환 조건이다. 그럼 지분 수익률은 얼마냐? 자, 1번 지문에 보시면은 이 지분 수익률은 우리가 자기 자본이 지금 얼마? 1억 원이죠. 지분 투자액이 자기 자본, 지분을 얘기합니다. 1억 원에 대해서 순영업소득 얼마? 6천만 원의 순수익이죠. 순영업소득이 바로 순수익인데 6천만 원의 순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출은 얼마 받았고 있죠? 저당 투자액 대출금은 2억 원. 자, 2억 원에서 연 이자율, 원금 만기 일시 상환이니까 이자만 빼주면 되는데 이자율은 연 10%, 0.1이겠죠. 그럼 얼마죠? 2천만 원이네요. 그럼 6천만 원에 2천만 원을 빼니까 4천만 원이죠. 곱하기 100 하면은 6천에서 2천 빼니까 4천만 원. 1억 원에 4천이니까 얼마? 40%가 되겠다. 지분 수익률은 40%. 2번 맞고요. 1번 맞는 지문이고 2번 총 투자 수익률 또는 총 자본 수익률 또는 종합 수익률이죠. 여러분이 2년 전에 또 요 두 지문 계산 수식 또 수식 출제를 했었죠. 자, 총투자 수익률은 부동산을 취득을 하는데 총투자 금액. 자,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총투자 금액 또는 총투자 자본에 대한 순 영업소득과의 비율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총투자액은 얼마? 지분투자액 1억 원, 저당투자액 2억 원이니까 자기 자본, 타인 자본 합해야 총투자한 자본이죠. 그러면은 여러분 총투자한 자본, 이 총 투자한 자본은 이 자기 자본, 지분이죠. 여기다가 타인 자본, 저당 대출액인데 이게 1억이고 지금 여기 2억이니까 합하면 총 투자한 자본, 총 투자한 금액은 3억입니다. 그럼 이 3억 원에 얼마? 순영업소득 얼마죠? 6천만 원이겠죠. 곱하기 100을 해주니까 몇 프로? 20%가 되겠죠. 그래서 2번 맞고요. 3번 부채 비율의 개념이 나오죠. 부채 비율은 22회, 23회, 24회 3년 연속 출제가 되었던 용어가 되겠죠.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용어잖아요. 부채 비율은 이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의 비율이다. 그럼 자기 자본 얼마? 우리가 1억 원이겠죠. 지분 투자액, 타인 자본, 저당 투자액 2억 원이네요. 2억 원이니까 나누면 2죠. 퍼센티지로 가려니까 또 뭐를 곱해줘? 100을 곱해주니까 퍼센티지로 가니까 200%가 나오죠. 그래서 부채 비율은 200%가 됩니다. 맞는 지문. 3번 지분 수익률보다 종합 수익률이 적음으로 정의 지렛대 효과. 자, 여러분이 이 4번 지문은 이 얘기죠. 이 지분 수익률은 몇 프로죠? 지금 40%잖아요. 이 지분 수익률은 1번에서 구한 40%고 이 종합 수익률, 총투자 수익률이 얘기하거든요. 이게 바로 몇 프로? 20%거든요. 그럼 머리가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크죠. 그럼 지분 수익률이 종합 수익률보다 크고, 그리고 저당 수익률은 대출 이자율인데 이게 몇 프로죠? 지금 10%가 되겠죠. 10%. 요거보다 이렇게 크면 이게 무슨 효과? 우리는 지렛대 효과 중 정 플러스죠. 이 정의 지렛대 효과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정의 지렛대 효과. 그래서 4번 정답. 이 경우 정의 지렛대 효과인데 몇 프로? 몇 프로? 우리는 20%죠. 20%. 자기 자본을 여러분이 융자를 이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20%보다 융자를 이용하니까 자기 자본이 40%가 되니까 20%의 정의 지렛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요 차이 20%의 융자를 이용하면은 융자를 이용하지 않을 때에 비해서 20%의 정의 지렛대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 저당 대출을 이용해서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죠. 왜냐?
저당대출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종합수익률 자체가 지분수익률 20%인데 융자를 이용했더니 자기자본 수익률이 40%, 20% 더 늘어나죠. 그래서 융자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5번 맞는 지문이죠. 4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로 갑니다. 300억 원의 자기 자본과 연 7%의 타인 자본을 700억 원을 조달하여 1000억 원의 빌딩을 매입을 하였다. 연말에 순영업소득 순수익 100억 올렸다면 이 투자자는 1차년도 자기자본 대비 투자 수익률 얼마냐? 단 1년 후에 매매 가격 상승률은 0%. 매매 가격 상승률은 0%라는 것은요, 주택 가격 변화가 없다는 얘기, 빌딩 가격 변화가 없다. 원금 만기 일시 상환 조건이다. 자, 이런 경우에 그럼 자기 자본 대비 투자 수익률, 여러분 자기 자본 대비 투자 수익률은 바로 지분 수익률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자기 자본 대비 투자 수익률은 바로 지분 수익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분 수익률에서 지분 얼마죠? 300억 원의 자기 자본이죠. 300억 원의 자기 자본인데 순영업소득 얼마? 순영업소득 우리가 100억 원 올렸죠. 자, 여기서 융자는 얼마 받았어요? 우리가 700억 원을 타인 자본을 조달했는데 연 이자율이 몇 프로죠? 지금 문제는 연 이자율 몇 프로? 7%네요. 0.07이죠. 7%. 0.07 곱하면 여기에 49억이 되겠죠. 그럼 얼마가 나오죠? 우리가 300억 원에 우리가 49억, 100억에서 49억 빼니까 51억 곱하기 100이다. 그럼 공 두 개 이렇게 없어지죠. 그러면 3분의 50이니까 몇 프로? 17%가 나온다. 17%. 지분 수익률은 17%가 되는 거죠. 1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부동산 투자의 지렛대 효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지렛대 효과는 부동산 투자가 금융기관 융자 등 차입을 동반하여 이루어질 때 발생하죠. 이 타인 자본을 이용해야, 타인 자본, 차입금을 이용해야 항상 지렛대 효과는 발생합니다. 1번 맞고, 2번 지렛대 효과는 순자산 또는 지분 투자액 대비 투자 수익률의 진폭을 크게 하죠. 뭐 이게 20% 이렇게 진폭을 크게 합니다. 자, 투자 금액 대비, 여러분 투자 금액 대비 우리가 차입 비율이 클수록 투자 금액 대비 차입 비율. 자, 5번에 3번이 바로 LTV가 나오죠. LTV는 바로 이 투자 금액 대비, 이 투자 금액이 우리는 부동산 가격이거든요. 그럼 이 투자 대비 우리가 차입 금이 바로 대출금을 의미하겠죠. 이 투자 금액 대비 이 차입의 비율이 크다. 크다는 것은 부동산 가격에 대한 대출금이 많아지면은 어떻게 돼? 지렛대 효과, 투자의 지렛대 효과 커집니다. 여러분 이거 또 2년 전에 또 출제했었죠. 투자에 있어서의 우리는 지렛대 효과, 투자의 지렛대 효과 커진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는 지분 투자자가 지렛대 효과를 이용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대출을 받지 않을 때에 비해서 대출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 우리가 금융기관에 있어서 위험, 여러분 차입에 따른 위험, 금융상의 위험 증가합니다. 투자에 따른 위험을 낮출 수 있다 하면 안 되고 투자에 따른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 4번. 전세를 안고 집을 사는 것도 지렛대 효과를 활용하는 투자의 한 예다. 자, 바로 뭐죠? 수익금 지렛대 효과를 설명했었죠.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정답. 6번 부동산 투자에 따르는 1년간 자기자본 수익률은 얼마냐 이제 묻는 내용이죠. 자, 자기자본 수익률. 이 지분 1년간에 있어서의 지분 수익률인데 지금 자기자본 얼마죠? 자, 금융기관 대출은 2억 원이고 자기자본은 1억 원이 받았지. 자, 여러분 자기자본이 지금 현재 1억 원입니다. 자, 1억 원에 대해서 순영업소득이 나오는데 1년간 순영업소득은 얼마죠? 2천만 원이 나왔어요. 2천만 원. 자, 2천만 원에서 빼야 되는데 대출은 얼마? 2억 원. 대출은 지금 2억 원을 받았는데 문제는 대출기간 만료 시에 이자 지급과 원금은 일시상환한다. 이 말은 뭐죠? 우리는 원금 만기 일시상환이고 대출기간 1년이죠. 그러니까 만기가 됐을 때 원금은 전액 갚고 1년 지났을 때 어떻게 돼? 연간 이자만 한번 낸다는 얘기죠. 대출 이자율은 연 6%. 그래서 연 6%니까 0.06이죠. 연 6%. 그러니까 이자만 요걸 뺀 거죠. 원금은 만기 전에 갚으니까. 그러면 얼마? 2억에 6% 하면은 1,200만 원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1억 원에 얼마죠? 자, 1억 원에 2천만 원에서 1,200만 원 빼니까 800, 우리가 만 원이 되겠죠. 자, 1년간 부동산 가격 상승률 0%라는 것은 부동산 가격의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100 곱해줬더니 몇 프로? 8%가 구하고자 한 답. 따라서 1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문제 아니죠. 뭐 박스에 있는 내용만 좀 막 글자가 크다 뿐이지 계산은 간단합니다. 이 지분 수익률 구하는 공식 요걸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간첩이야 간첩. 요거 반드시 기억하고 다녀야 돼. 꼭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 지분 수익률 구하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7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은 투자 분석에 관계되는 용어에 대한 설명이다. 타당하지 않은 설명. 자, 이 기대 수익률인데 이 수익률은 이 수익률은 부동산을 취득을 하는데 투하된 자본에 대한 장래 기대되는 수익과의 이 비율인데, 이 수익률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 기대 수익률, 그리고 요구 수익률, 그리고 실현 수익률, 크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 1번이 기대 수익률인데, 이 투자로부터 장래에 예상되는 수익률인데 내부 수익률, 여러분 이 기대 수익률은 내부 수익률도 바로 기대 수익률의 일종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2번 요구 수익률이란 투자자가 대상 부동산에 투자하기 위해서 충족되어야 할 최대하니까 틀렸어요. 요구 수익률은 투자에 따르는 위험을 감안을 했을 경우에 투자자가 자금을 부동산에 투자함으로써 충족되어야 할 최소한의 수익률입니다. 이 최대가 아니라 최소한의 수익률이면서 또 무슨 수익률? 주관적 수익률이죠. 자, 주관적 수익률 또는 필수적 수익률, 또 외부에서 주어진 외부 수익률입니다. 이 주관적 수익률이기 때문에 요구 수익률은 투자 주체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이 수익률은 이 시간에 대한 대가, 시간에 대한 비용과 위험에 대한 대가, 위험에 대한 비용 둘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 투자에 따른 위험률이 포함되어 있다. 요건 맞는데 앞에 최대가 아니라 최소입니다. 2번 정답. 자, 실현 수익률이란 투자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현실적으로 달성된 수익률을 말하면 실제 수익률 또는 투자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니까 실제 수익률, 투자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 사후적 수익률. 그럼 기대 수익률은 사전적 수익률인데, 그리고 이 실현 수익률은 또 우리는 역사적 수익률이라고도 하죠. 역사적. 실현 수익률은 또 역사적 수익률이라고도 한다. 그래서 3번 맞는 질문이고, 4번 투자 가치란 투자 시점에서 예상되는 장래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를 말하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시장 가치보다 크다. 자, 이 투자 가치는 우리는 투자자가 투자 대상 부동산이 투자자에게 부여하는 이 주관적 가치예요. 즉 주관적 가치. 특정의 부동산 소유로부터 장래 예상되는 편익을 특정한 투자자에게 주는 현재 값어치를 말하고, 시장 가치는 객관적 가치죠. 부동산 시장에서 부동산 거래가 성립됐을 때 가지는 객관적 가치, 즉 매매가 성립할 가능성이 가장 우리가 높은 가격입니다. 이게 크면 객관적 가치보다 내가 보기엔 느끼는 가치가 더 크면 당연히 투자를 하죠. 일단 투자를 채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4번 맞는 지문이죠. 5번 내부 수익률은 미래에 예상되는 현금 유입의 현가와 현금 유출의 현가를 일치, 서로 같게 만드는 할인율이죠. 만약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이 서로 같다. 그럴 경우에는 순현가는 제로가 됩니다. 자, 여러분 5번 지문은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순현재 가치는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에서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빼는데 내부 수익률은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할인율을 내부 수익률이니까 요게 서로 같으니까 같은 걸 빼니까 요게 제로죠. 그래서 순현가, 내부 수익률은 순현가를 0으로 만드는 할인율인데 순현가가 0이 될 때 우리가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내부 수익률의 개념 관련해서 5번 지문이죠. 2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다음은 위험과 수익에 관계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위험이란 실현된 결과가 예상된 결과로부터 벗어날 가능성, 즉 기대소득의 변동 가능성을 위험이다. 자, 위험이라는 것은 결국 이게 리스크인데 불확실성의 정도를 위험이죠. 자, 그래서 이 실현된 결과, 자, 이 실현된 결과는 실현 수익률을 얘기하겠죠. 실현 수익률. 자, 예상한 결과는 기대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미래 예상 수익률인데 이 실제 투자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달성된 수익률이 같으면은 뭐가 돼? 위험은 없다. 위험은 없다는 거야. 위험은. 그런데 이 차이가 있다. 기대 수익률로부터 실제 달성된 수익률이 이제 벗어날수록 위험이 존재하는 거죠. 이 차이가 발생한다는 것은 위험, 리스크가 존재하는데 이 차이가 클수록 우리는 위험도 크다는 겁니다. 자, 이걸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고, 자, 2번 위험 회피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전혀 위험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즉 아무리 위험 회피적인 투자자라 할지라도 인센티브, 유인이 있는 위험이거나 피할 수 없는 위험일 경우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투자를 한다는 의미죠. 자, 위험 회피적이라는 의미는 투자자들이 기대 수익률이 동일한 경우에는 덜 위험한 투자 대안을 선택을 한다. 자, 여러분이 위험 회피적, 우리는 투자자의 위험에 대한 태도는 크게 위험 회피적 투자자 또는 위험 중립적 투자자, 위험 선호형, 추구형 투자자인데 이 위험 회피형 투자자를 우리는 합리적 투자자라고 한다.
그러면 합리적 투자자라고 하는데 이 합리적 투자자에서의 이 행위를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 지문이 나왔죠. 이 기대 수익률, 두 투자 대안의 기대 수익률이 동일할 때는 당연히 투자자는 위험이 낮은 것, 즉 덜 위험하다는 것은 위험이 낮은 걸 선택하는 거고, 위험이 동일하다. 위험이 동일할 때는 기대 수익률이 높은 투자 대안을 선택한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3번 맞는 지문이고, 4번 무위험률은 위험을 전혀 수반하지 않을 경우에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기 때문에 장래 기대되는 수익이 확실 밑줄, 확실한 경우의 수익률로서 예를 들어서 국채 수익률을 말합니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죠. 확실입니다. 불확실 아닙니다. 자, 5번 투자자가 부담하는 위험이 작으면 작을수록 요구하는 수익률은 커진다. 틀렸죠. 투자자가 부동산 시장에서 부담하는 위험이 높으면 높을수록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도 커진다. 이게 바로 뭐죠? 우리는 위험 수익의 상쇄관계죠. 투자자가 부담하는 위험이 높으면 높을수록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도 커지는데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바로 위험 수익에 있어서의 상쇄관계죠. 그러니까 낮을수록 하니까 틀렸죠. 위험이 거의 작으면 작을수록 하면 위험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익률은 커지죠. 위험 수익의 상쇄 관계를 의미하는 우리가 얘기죠. 그래서 5번 틀린 질문입니다. 자, 9번 무위험률에 대한 설명으로 타당한 것은 무위험률은 위험을 전혀 수반하지 않을 경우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죠. 국채 수익률인데 이 국채 수익률은 예를 1년 만기 국채를 사면요. 1년이란 순수한 시간에 대한 대가만 줍니다. 그래서 순수한 시간에 대한 대가이며 개별 부동산에 따라 다르게 결정된다니까 틀렸죠. 여러분 개별 부동산과 관계없이 모든 부동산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1번 틀렸고, 2번 부동산 투자의 위험과 무위험률은 비례하는 정의 상관관계가 있다. 자, 여러분이 무위험률 관련해서 위험을 전혀, 무위험률이라는 것은 위험이 없다는 얘기죠. 이것은 시장에서의 위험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2번 틀린 지문이고, 무위험률과 부동산 투자자의 요구수는 관련이 없다니까 틀렸죠. 또 자, 여러분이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은 무위험률. 자, 여러분 위험을 전혀 수반하지 않을 경우 얻을 수 있는 무위험률에다가 시장에 증대되는 위험에 대한 대가인 할증률을 가산한 게 바로 요구수익입니다. 무위험률 관계 있죠? 3번 틀렸고, 투자자들의 개별적인 위험 회피도와 시장의 무위험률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얘기인데, 자, 여러분 위험 우리가 기대, 우리가 수익률 평면에서 이 얘기죠. 위험이 제로일 때 얻을 수 있는 이 수익률이 바로 무위험률이다. 이 위험 R에 대해서 볼록할 때 위험 회피형 투자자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 그림에서 우리가 위험 회피도, 자, 여러분 이때 요게 바로 뭐죠? 무위험률의 크기죠. 이 무위험률의 이 크기는 순수한 시간에 대한 대가인데 요거 얘기죠. 요거 이 각도가 바로 투자자의 위험에 대한 회피도다. 그럼 이 투자자의 위험에 대한 이 회피도는 이 무위험률 요 크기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4번 정답. 5번 무위험률의 이 크기 몇 프로, 요 크기는 일반 경제 상황인 신용의 제한, 저축률, 투자율, 화폐 공급의 변화, 그리고 우리가 지급 준비율 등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고정돼 있다. 영향을 받는 건 맞는데 고정된 것이 아니라 요게 예를 들어서 3%인데 이 3%가 3.1% 될 수도 있고 2.8% 될 수도 있어요. 일반 경제 상황에 따라 이것은 변할 수 있지만은 뭐와는 위험과는 아무런 관계는 없어요. 위험과는 아무런 관계 없고 일반 경제 상황에 따라 변할 수는 있습니다. 고정적이다 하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죠. 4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10번 위험과 수익의 관계에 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 자, 투자자가 부담하는 위험이 클수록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이 커진다. 위험과 수익의 이 같은 관계, 아까 뭐라고 했죠? 위험 수익의 상쇄 관계라고 했습니다. 맞는 질문. 무위험률의 크기는 일반 경제 상황, 아까 저축률, 투자율, 통화량의 변동, 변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고정된 것이 아니다. 변한다. 가변적. 3번 투자자가 위험 회피적이란 말은 위험을 전혀 감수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맞는 질문. 자, 부동산 투자 위험과 투자 가치는 비례의 관계에 있다 하니까 또 요 지문이 우리가 틀린 지문이 되겠죠. 10번에 4번 투자 가치. 자, 부동산에 있어서의 가치. 자, 투자 가치는 부동산 소유에서 비롯되는 장래 기대되는 수익을 현재의 가치로 환원한 값인데 이 할인율로서 우리는 요구 수익률을 사용합니다. 이때 요구 수익률은 할인율인데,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위험이 높으면 어떻게 돼? 자, 여러분 위험이 높으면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도 커지니까 전체값, 부동산 투자 가치는 낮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과 투자 가치는 반대로 변동하죠. 반대로 변동하는 반비례 관계. 비례 관계가 아니라 반비례 관계. 4번 정답.
5번 투자자가 위험을 전혀 부담을 하지 않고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은 무위험률인데, 무위험률은 위험조정 할인율 이 얘기죠. 이 요구 수익률, 이 요구 수익률이 바로 위험 조정 할인율이야. 자, 이 위험 조정 할인율 또는 위험 조정률인데 이 위험 조정률에서 뭐를 빼주면 돼? 위험 할증률을 빼면 무위험률이 나오죠. 그래서 위험 할증률을 빼고 남은 수익률, 이게 바로 무위험률인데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위험 수익에 있어서 기본적 개념 살펴봤는데요. 이 내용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위험 수익의 관계, 위험 수익의 측정에 관련해서 위험에 관련된 내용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에 우리가 투자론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